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오늘은 거시경제를 제외하고 최근에 코인이 비실비실 됐었던 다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 전에 주제와 연관이 많이 돼 있어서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만 <laughs> 먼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는요, 텔레그램의 씨이오를 굉장히 주목하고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뉴스를 보면요, 결국 이 씨이오는 최종 수사 대상에 확정이 됐고 출국이 프랑스에서 금지가 되긴 했는데요. 뭐가 답인지는 저도 모릅니다. 자유를 추구하든지 아니면 보안이나 안전을 추구하든지 엄청나게 큰 가치가 맞붙고 있기 때문에 정답은 잘 모르겠지만 뉴욕타임스는 이렇게 평가를 내렸다고 합니다. 이용자들이 저지른 행동에 대해서 기술기업 대표에게 직접 책임을 묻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다. 그래서 지금 논쟁이 뜨거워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얘기를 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 과거에 보셨는데 그냥 넘기셨을 법한 굉장히 재밌는 뉴스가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뉴스를 보고요, 코미디인 줄 알았습니다. 분명히 텔레그램 씨이오가요, 팔월 이십팔일 체포 당일에 이렇게 진술을 합니다. 나 파리에 왔는데 마크롱 대통령과 저녁 식사하러 왔다가 니들이 날 잡은 거다. 대통령이랑 <laughs> 저녁 식사가 예정돼 있다고 경찰에 진술했다. 당연히 프랑스 당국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부인한 상태겠죠. 밥 먹으러 왔는데 잡아버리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습니다. 프랑스 정치인이나 언론들은 이거 텔레그램 씨이오가 거짓말을 치고 있다. 그리고 마크롱은 당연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겠죠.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실까요? 이게 무슨 뜻이 있을까? 어, 저도 이거 거짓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나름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씨이오 파벨 두로프라는 친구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나는요, 너희들의 모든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뭐 서버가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하도 바꿔가지고요. 그래서 나 너희들 특히 마크롱 대통령 너 비밀 다 알고 있는데 너가 나를 올해 삼월부터 계속 조사를 했다고. 그리고 지금 예전 말씀드렸지만 텔레그램은요, 이 형제가 만든 겁니다. 파벨 두로프의 형과 본인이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수배령을 형까지도 내려버렸어요. 형도 잡아넣는다. 그리고 전 와이프, 텔레그램 씨이오 전 와이프도 지금 두로프를 막 고소를 하고 있고 지금 사면 초과로 압박을 하고 있는 모양이거든요. 근데 파벨은 자신만만합니다. 당신들 뭐 비단 프랑스뿐만 아니라 러시아, 미국, 뭐 영국 비밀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발로 알고 있음에도 프랑스에 왔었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한번 해볼 거냐? 지금 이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나 마크롱과 저녁 식사 있는데 약간 뻥인 것 같아요.
자신감이 있는데 니들이 날 잡았으니까 어떻게 나 하려고 지금 이렇게 서로 갈등이 있는데 이게 왜 재밌냐면요. 분명히 프랑스도 대비책을 갖고 있었을 거고 어, 이 씨이오도 갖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갈등이 치달으면 누군가 한번 뭐 뭔가를 뻥 터뜨릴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걸 봤을 때 과거의 비트코인과 이 비트코인을 잡으려는 정부, 각국의 정부의 규제를 약간 연상시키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비트코인은 잡을 대상, 대표가 없었던 거고요. 이 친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잡혔죠. 그래서 이 결론이 어떻게 될까? 뭐 이게 좀 뭐 코인을 떠나서 재밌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연관이 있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에스이씨가요, 리플 소송된 이후에, 종료가 된 이후에 이제 좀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이게 웬걸 예전처럼요, 계속 공격에 대한 준비를 하는 거를 제가 이제 포착을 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무기가 있어야겠죠. 그 무기가 최근에 공개가 됐는데 팔월 이십사일자로 해서 통합 감사 시스템이라는 전, 절대 반지를 구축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일단 이천십이 년부터 계속 준비를 해와서 올해 오월 달에 시스템을 구축을 했는데 이 시스템을 통해서 블록체인 데이터, 어, 사실 비트코인은요, peer to peer, 개인에서 개인, 누군지는 모르지만 중앙정부 은행을 거치지 않고 왔다 갔다 하려고 만든 건데요. 그 모든 데이터, 모든 사람들을 예를 들면 그 아캄이라는 뭐 그런 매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labeling을 하고, 어, 누구를 추적을 하고 이거를 다 쌓아가고 감시 시스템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뭔가 좀 의심이 된다. 법원 영장 없이도 데이터 검열 다 하고 너 이거 여기로 왜 보냈어? 뭐 이런 걸 이제 조사를 할 수 있는, 어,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하거든요. 절대 반지를 결국 끼게 됐습니다. 최근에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느냐? 최근에 있었던 가장 큰 일은, 어, 예전과 마찬가지로 예전에 원래 이랬었잖아요. 오픈씨라는 엔에프티를 파는 이제 마켓플레이스의 Wells notice, 그러니까, 어, 고소하기 전에 또 준비해, 이거를 이제 전달을 최근에 했다고 합니다. NFT marketplace 중에 가장 큰 데거든요. 이 위, 삼 위 안 잡습니다. 일 위부터 때려잡는 거죠. 그래서 에스이씨가 엔에프티를 표적으로 삼음에 따라 엔에프티가 이제 증권이다. 뭐 본 거죠. 이제 다른 거 워낙 많이 했으니까요. 이제 블루오션을 개척을 하는데 이렇게 되면 엔에프티의 소비자, 크리에이터, 기업 모두 피해를 입을 수 있게 됩니다. 이에 대한 오픈씨의 대응은 이제 SEC 통지를요, 오픈씨만 받은 게 아닌 것 같아요. 통지받은 아티스트나 개발자들의 법률 비용을 지원하기 위해 오백만 달러를 오픈씨가 제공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텔레그램과 약간 비슷한 양상이지 않습니까? 텔레그램 씨이오를 석방시키려고 탄원을 하고 뭐 돈을 모금을 하고 하는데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NFT 생태계가 똘똘 뭉치면서 어, 에스이씨로부터 지금 우리, 어, 공격을 막아내자, 우리 으쌰으쌰 하자 이런 분위기, 지금 분위기가 계속 이런 쪽으로 뭔가 자유와 뭐 정부에 대한 규제 이런 쪽으로 전 세계가 흘러가고 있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이번 주제를 받았고요. 그래서 이걸 볼 때 다시 한번 막무가내의 SEC 공격이 시작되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거 한 번으로 그친 게 아니에요. 최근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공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언론사를 끼고 공격을 하겠죠. 너희들이 이제 큰일 났어 이렇게 좀 퍼드를 조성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제 블룸버그가 또 앞장을 섭니다. 미국 법원이요, 암호화폐는 증권이라는 SEC의 주장을 인용, 인용했다. 이거 SEC 편 들어주는 거 아니냐. 특히나 뭐 정말 여러 가지 거래소를 많이 이제 고소를 했지만 크라켄 니네 이제 큰일 났어, 직격타 맞았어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이거 굉장히 길게 써 있지만 제가 한번 요약을 해보면요. 에스이씨가 뭐 니네 솔라나도 팔고 에이다, 뭐 알고랜드, 폴리곤 이런 거 팔아서 니네 증권 팔았으니까 어, 미등록 운영 혐의로 고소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크라켄이요, 이거 이 고소한 거를 기각해달라, 이 소송 자체를 좀 기각해달라 이렇게 뭐 어찌 보면 무리일 수도 있는 부탁을 법원에 한 건데 그거를 거절한 겁니다. 그 거절 사유는 리플에서 알, 알, 알았듯이 개인에게 판 거는 증권이 아니죠. 근데 이 차 시장 기업들에게 계약을 맺고 판 거는 이제 증권일 수 있다. 뭐 요거를 소송에서 가리자는 건데 그거를 법원이 기각을 한 겁니다. 사실은 뭐 어마어마한 얘기가 아니죠. 그냥 가서 이제 뭐 일 차로는 얼마나 팔았고 이 차 기업에게는 얼마나 팔았고 뭐 벌금 어떻게 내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블룸버그가 나서고요. 폭스 비즈니스가 나서고 포춘 매거진까지 마-, 나서면서 니네 큰일 났다 이제 이 SEC의 주장이 그럴듯한 주장이다. 뭐 여러 가지 공포를 어, 조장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우린 이미 리플을 통해 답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겁먹을 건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다 최근 일입니다. 이십칠일 날 암호화폐 브로커리지 아브라라는 곳을 정식으로 고소를 합니다. 미등록으로 니네 뭐 미국의 한 스물 몇 개 주에 이제 아브라 언이라고 해서 대출 프로그램을 코인으로 했다는 건데 이렇게 등록하지 않고 팔았다, 니네 불법, 이렇게 또 큰 하나 뉴스를 만들어 줬고요. 역시 최근입니다. 에스이씨가 육천만 달러 상당의 폰지 사기 저지른 형제를 기소했다. 근데요, 여기서 제가 볼 때 유일하게 에스이씨가 해야 될 정의로운 일인 것 같아요. 여기는요. 왜냐하면 실제로 이 형제들이 어, 뭐 십 점, 십삼 점 몇 퍼센트의 트레이딩 봇 수익률을 무조건 확정한다. 이것만 한번 써보세요. 이거를 팔면서 이제, 어, 새로 들어온 분이 있으면, 어, 그걸로 이제 예전 분들 돈 나눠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폰지 사기를 정말 쳤고, 그 돈의 일부를 뭐 자동차를 사고 뭐 주택을 사고 이렇게 사기를 저질렀거든요. 근데 요런 일을 이제 한두 개씩 끼워놨지만 이거는 사실 제대로 했어야 될 일이고 씨에프티씨도 할 수 있는 일인데, 요런 것보다는 계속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냐? 아까 보셨죠? 진짜 이런 사기꾼을 잡기보다는 리플, 그리고 아까 여기 크라켄, 뭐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아까 그 전에 오픈씨 마켓플레이스, 업계 다 일 위급의 굉장히 큰 곳들입니다. 요런 데를 잡아서 잡을 수 있는 친구들은 다 잡아서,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잡기가 좀 애매하죠. 그래서 요런 친구 잡아서 성과를 올리고, 반 이제 crypto 성과를 올려야겠죠. 로비한 친구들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엄청난 합의금, 돈도 올리고, 지금 이런 데 다시 치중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나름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요. 지금 정권, 뭐 정치적인 걸 떠나서요. 지금 정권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걸 제가 이제 나름대로 상상을 해봤는데, 어, 최근에 리플 소송 때문에 힘들었지. 그러나 자, 대선까지는 한번 하는 데까지 잘 해봐. 그리고 너가 하는 거 보고 내가 당선이 되면 결정하겠어. 뭘 결정할지는 모르겠어요. 이 SEC 의장을 계속 할지, 뭐 더 좋은 재무장관을 줄지, 뭐 이런 것까지 모르겠지만 좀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지 않나, 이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입니다. 개인적으로 자충수도 지금 민주당이 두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바이든 정부에서 예전에 꺼냈던 미실현 수익에 대해 과세를 올리는 카드를 최근에 꺼냈습니다. 어, 공화당이 항상 해리스를 공격하는 게요. 이 친구는 왜 이렇게 인터뷰를 안 하냐, 뭐 말실수를 할까봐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요. 정말 인터뷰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도, 어, 해리스의 부통령의, 어, 그 경제 고문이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씨엔비씨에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 미실현 수익에 대해 과세하기 입장을 확인했다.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가요, 안 그래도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그 순자산이 일억 달러 이상인 사람, 그러니까 해리스의 대부분의 지지자들인 중산층, 뭐 거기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일억 달러를 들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큰 부자들에게는 미실현 자본소득을 과세하겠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얘기거든요. 무려 그것도 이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우리로 생각을 해보면요. 업비트에서 계속 파닥파닥하는 이 수익률 창에 뭐 우리가 팔지 않아서 이게 실현은 안 됐지만 플러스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거 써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 세금을 때려버리겠다는 겁니다. 엄청난 거죠. 언제 이제 기한을 정해서 이때 니네 팔지 않아도 세금 내놔 하는 건데요.
이렇게 한다면 매년 어느 시점에 대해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세금 안 내려면. 그래서 폭락이 연출될 가능성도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월가에게 그래도 나름 트럼프가 워낙 막무가내로 했기 때문에 좀 친화적으로 다가섰던 이 해리스가 어, 이런 정책을 편다면 월가가 받아줄까? 이것도 좀 자충수가 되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대선 결과나 여러 가지를 지켜봐야겠지만 이제 가장 코앞으로 다가온 게 구월 십일경에 예정돼 있는 트럼프와 해리스의 티비 토론이 있거든요. 이런 결과에도 뭐 여론거라든지 뭐 주식 관련 얘기라든지 결국 주식을 이렇게 미실현 수익 때리면요, 코인도 때릴 거라고 봅니다. 코인만 봐주고 이런 건 없겠죠. 그래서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결론에 왔는데요. 그러나 결국 SEC가 득세하는 기간은 저는 정해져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요, 과거에가 훨씬 심했습니다. 비트코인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던 건 과거가 어마어마하게 심했는데요. 이게 과거 네 번의 이제 사이클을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 보라색이 아마 십삼 년도였나 봅니다. 자, 여기가 반감기입니다. 각 사이클 때 반감기, 어, 요이 땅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한참 후에 이제 고점이 나왔었죠. 그리고 십삼 년도였고 십칠 년도 반감기 이후로 한 요 정도 이제 한 며칠인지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뒤였을 겁니다. 요 정도 돼야 피크를 찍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이 이십일 년도 사월과 시월 여기 두 번의 정점이 있죠. 근데 지금 사이클은 여기에 머무르고 있다. 지금 아무리 늦게 간다고 해도요, 이제 정말 뭐 몸이 붕 뜨기 직전인데, 어, 아직 한참 남은 거죠. 그래서 좀만 인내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SEC가 과거에 그렇게 못 잡아먹어 안달이었지만 여기가 이제 각 사이클마다 반감기 때입니다. 항상 반감기 오백 일 전에 사서 buy를 해서 오백 일 후에 팔면 대략 고점에 팔았다. 반감기 이때도 오백 일 전에 사서 거의 저점이었고 오백 일 후에 팔면 대략 뭐 고점이었다. 이번엔 다를 것이냐? 오백 일 반감기 전에 사서 반감기 한 오백 일 후에 팔면 대략 이때쯤 어딘가 아닐까. 지금 십육만 오천 불 부근에 점을 찍어 놨네요. 뭐 이억이 조금 넘을 것 같긴 한데요. 한번 기다려 보시면 결국 SEC는 어, 이 뭐 반감기 사이클이나 이런 것까지 막아낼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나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재밌어서 가져와 봤는데 어쩌다 어른에 나오는 교수님이 이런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자, 빨간 버튼을 누르면요, 그냥 바로 백만 달러, 약 십억 원이 바로 내게 입금이 된다고 합니다. 대신에 초록 버튼을 누르면, 어, 천억 원이 입금될 수 있는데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근데 재밌게도 서양인들은 거의 백 퍼센트가 이 빨간 거, 확실한 거를 눌렀다고 하는데 한국인들은 대다수가 초록 버튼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버튼을 누르실까?
어, 제가 이걸 말씀드린 게요. 지금이 우리가 막 거의 뭐 마지막 고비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인데요. 이렇게 초록 버튼으로 한 방을 뭐 노리시기보다는 확실하잖아요. 확실한 빨간 버튼을 누를 수 있을 때까지 잘 사모으며 좀 인내심을 갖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